대한민국이 만든 최초의 국산 전차 케이 원 전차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가 생산한 최초의 국산 전차 케이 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육군 수준은 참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지금은 포방부라며 육군 전력을 미친듯이 늘리는 중이지만 예전 경제개발에 힘쓸 땐 그럴 여유가 없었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 차 세계대전 미국의 주력 전차였던 엠포 셔먼을 다수 운용하고 있었는데요. 이후 엠포를 대체할 엠 사십팔 전차가 들어오고 있었지만 북한은 신형 전차인 티 육십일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소련의 전차에 처참하게 당한 일을 떠올리며 신형 전차 확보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전차는 미국의 엠 육십 패튼 전차였지만 미국은 우리의 러브콜에 별로 탐탁지 않아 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엠 육십을 들여올 경제력이 있지도 않았고 주한미군이 주둔 중인데 뭐가 그렇게 걱정이냐는 시기였죠. 하지만 주한미군에게만 우리의 안보를 맡기기엔 영 불안했습니다. 심지어 그 시기에 베트남전에 미국이 참전하며 주한미군을 빼니 많이 하고 있다 보니 자주국방을 더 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엠 육십을 도입한다고 해서 북한의 티 육십이보다 우위를 점할 거라는 확실한 보장도 없었죠. 거기다 베트남으로 연간 최대 오만 명의 국군을 파견했죠. 이에 전력도 확연히 부족해져서 북한보다 전차 전력이라도 뛰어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시선을 돌려 다른 나라를 찾아보았는데요. 그렇게 눈에 들어온 곳은 바로 독일이었습니다. 자동차와 전차를 기똥차게 잘 만드는 게르만족은 이 차 대전이 끝난 지 몇 년 지나지도 않아서 레오파르트 원과 투라는 세계적인 전차를 개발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바로 독일과 접촉해 레오파르트 원의 도입을 추진했는데요. 그냥 도입도 아니고 면허 생산까지 추진합니다. 서독도 전후 복구 사업으로 전차를 많이 팔아먹는 게 이득이니 거래가 성립되지 않을 이유가 없었죠. 한편 이 상황을 바다 건너에서 바라보던 미국은 급히 한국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독일과 함께 진행한 엠비티 칠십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고 각자 엠 원 에이브람스와 레오파르트 투 전차를 개발했는데 한국이 독일 전차에 관심을 가지니 미국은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엠 원을 바탕으로 한국형 전차를 개발하는데 도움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당시 미국과 독일은 엠 원 에이브람스와 레오파르트 투라는 삼 세대 전차를 실전에 배치하고 있었는데 레오파르트 원이 아무리 잘 만든 전차라고 해도 시대에 뒤떨어지는 이 세대 전차였습니다. 이 한 세대 차이는 정말 엄청난데요. 가히 혁신적인 변화가 있어야 세대를 구분하는데 삼 세대는 이 세대 전차와 달리 진보된 사격 통제 장치와 이를 바탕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주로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차이입니다. 남들은 다 스마트폰을 사는데 열심히 돈 모아서 새로 산 휴대폰이 투지라면 굉장히 속상하겠죠. 결국 레오파르트 원 도입 계약서에 도장만 찍으면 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상황을 뒤집어 버립니다.
비록 독일과 거의 계약 직전까지 가긴 했지만 미국이 도와주니 어쩔 수 없이 미국의 손을 잡게 되죠. 그렇게 천구백칠십팔 년 국산 탱크 사업인 로켓 사업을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시제 차량이 등장하는데요. 완전히 우리의 기술력으로 개발한 전차는 아니었지만 이때 한국의 전차 기술도 많이 발전했으며 우리 손으로 만든 첫 국산 전차라는 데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천구백팔십칠 년 국군의 날 행사에서 처음 공개되었으며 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념해 팔십팔 전차라는 명칭이 붙게 됩니다. 다만 제식 명칭은 첫 번째 국산 전차라는 의미로 케이 원이라 정해지죠. 케이 원 전차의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인 케이 원 에이 투를 기준으로 알아보자면 전장은 구 점 칠일 미터이며 중량은 오십사 점 오 톤에 달합니다. 탑승 인원은 전차장과 포수, 탄약수, 조종수까지 총 네 명이 탑승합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이며 주행 거리는 오백 킬로미터죠. 주 무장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착해 운용하고 있으며 부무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한 정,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두 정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천이백 마력의 디젤 엔진입니다. 먼저 케이 원 전차의 생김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엠 원 축소판인데? 라는 생각이 처음 드는데요. 실제로 미군은 케이 원을 보고 리틀 에이브람스나 베이비 에이브람스라고 불렀을 정도였죠. 여덟 개의 비스듬한 각이 있는 포탑과 궤도를 보호하는 사이드 스커트 디자인, 그리고 각종 디테일이 엠 원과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애초에 사업을 시작한 것도 엠 원을 개발한 크라이슬러 디펜스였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제너럴 다이나믹스에 인수 합병되는 해프닝도 있었지만 사업에는 지장 없이 무사히 완료되었죠. 하지만 케이 원은 엠 원과 확실히 다른데요. 케이 원에 들어가는 각종 장비를 뜯어보겠습니다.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 지형인 한반도의 특성상 엠 원처럼 전차가 크면 기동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전차 크기를 엠 원보다 조금 짧고 납작하게 제작했으며 당연히 차체 무게도 엠 원보다 가벼워졌습니다. 또 케이 원에는 복합형 현수 장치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현수 장치란 차체와 바퀴를 연결하는 장치로 충격을 완화해주는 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케이 원에 장착된 복합형 현수 장치는 완충 역할을 넘어 특별한 기능도 있는데 바로 kneeling 시스템이라는 기능입니다. 이는 차체를 위아래로 기울이게 하는 기능이죠. 차체를 기울이는 게 무슨 특별한 기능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산지가 많은 한반도 특성상 적을 쏘기 적당한 예쁜 곳에 서 있는 경우보단 조금 높거나 조금 낮은 애매한 곳에 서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규칙한 야전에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 포의 각도로는 커버할 수 없는 각까지 쏘기 위해 차체를 기울이는 성능을 넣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전투 수행을 위해 컴퓨터를 이용한 사격 통제 장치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까지 장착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케이 원 전차가 확실히 삼 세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사격 통제 장치는 어떤 환경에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초탄 명중률을 보여주는데 달리는 중에도 적을 명중할 수 있습니다. 이 세대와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죠. 또 원래 케이원에는 열상 조준경이 없어서 야간 전투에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 그저 야간 투시경에 의지해 전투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케이 원 에이 원으로 개량하며 열상 조준경을 장착했고 깜깜한 밤에도 적을 먼저 보고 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승무원의 안전을 위해 적의 공격을 알려주는 레이저 경고 장치, 차체 내부에는 화재 진압용 자동 소화 장치가 설치되어 있죠. 다음은 엔진인데요. 케이 원에는 천이백 마력의 독일제 디젤 엔진을 면허 생산에 장착했습니다. 평지에서는 최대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야전에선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 경사도는 종경사 육십 퍼센트, 횡경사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 주행거리는 오백 킬로미터이죠. 케이 원은 강물도 무리 없이 도하할 수 있는데요. 도하를 위한 다른 장비 없이 강을 건너는 걸 도섭이라고 하는데 케이 원은 일 점 이 미터까지 도섭할 수 있으며 장비를 설치하면 최대 이 점 일 미터까지 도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차를 가장 전차답게 해주는 장갑을 살펴볼 텐데요. 주로 균질 압연장갑 내부에 복합 재질을 채워넣은 복합장갑을 사용합니다. 덕분에 과거에 많이 사용했던 대전차 고폭탄과 일명 날탄이라고 불리는 날개 안정 분리철갑탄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장입니다. 케이 원은 처음부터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착하진 않았는데요. 차체가 작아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장착해 운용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티 칠십일을 도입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우리나라도 케이 원의 주포를 개량하는 사업을 진행합니다. 그렇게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장착한 케이 원 에이 원으로 개량했죠. 주로 사용하는 포탄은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티라고 불리는 날개 안정 분리철갑 예강탄과 대전차 고폭탄을 주로 사용합니다. 부무장으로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포탑과 함께 움직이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까지 총 세 정을 장착합니다. 또 포탑의 전면부에는 전차를 숨기기 위한 육연장 연막탄 발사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첫 국산 전차인 케이 원은 처음이라는 딱지와 함께 수많은 개량형과 파생형을 낳았는데요. 먼저 개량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케이 원은 개발 당시 삼 세대를 목적으로 하고 있었죠. 초기에 등장한 전차도 삼 세대 혹은 삼 세대에 준하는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후 무장과 조준 장치 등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진 케이 원 에이 원은 그야말로 완벽한 삼 세대 전차입니다. 그리고 케이 원 에이 원을 개량한 케이 원 에이 투는 현대의 가장 진보한 세대인 삼 점 오 세대로도 평가받고 있죠. 케이 원 에이 투에는 삼 점 오 세대의 필수적인 연동 지휘통제 체계, 디지털 통신 장비 등 첨단 장비를 달고 있어서 아군과 실시간으로 교신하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생산된 케이 원 에이 원은 향후 케이 원 에이 투로 모두 개량될 예정이죠. 이 밖에도 백오 밀리미터 주포는 그대로 둔 채 케이 원의 케이 원 에이 투 수준의 전자장비를 적용한 케이 원 이 원이 있는데요. 현재 우리 육군에 남아있는 케이 원은 모두 케이 원 이 원으로 개량될 예정입니다.
전차의 개량만 해도 이 정도인데 파생형은 얼마나 많을까요? 우리나라는 하나 있는 국산 전차로 온갖 것들을 만들었는데요. 전차를 구하는 용도의 케이 원 구난 구호차, 교량을 설치하는 케이 원 에이브이엘비 교량 전차, 장애물을 극복할 용도로 대형 삼라를 달아버린 케이 육백 장애물 개척 전차 등 많은 파생형이 등장했습니다. 지금은 케이 투 흑표에게 최강의 자리를 넘겨주었지만 케이 원 전차는 개량형을 포함해 천사백 대 이상 배치되어 우리나라를 든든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첫 국산 전차이자 대한민국의 주력 전차 케이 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